과학이 어려워? 일단 5분 투자해봐. 생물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어. 그렇다면 크기가 큰 생물은 큰 세포로 되어 있고 작은 생물은 작은 세포로 되어 있을까? 사실 둘의 세포 크기는 같아. 다만 차이라면 세포 개수뿐이지. 세포가 많은 다세포 생물은 성장하면서 세포가 나누어져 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몸집이 커지지. 이렇게 세포 한 개가 두 개로 나눠지는 것을 세포 분열이라고 해. 몸집이 커지면서 세포가 커지지 않고 분열하는 이유는 세포가 많은 것이 큰 것보다 물질을 전달하는 면적이 커서 교환이 유리하기 때문이지. 세포 분열은 그 세포가 몸을 구성하는 세포인 체세포인지 정자나 난자를 구성하는 생식세포인지에 따라 과정이나 분열 결과가 달라. 하지만 그 전에 모든 세포 분열에서 일어나는 일을 알아보자. 몸을 이루는 세포에는 대부분 핵이 있고 그 안에는 생물의 특징을 구성하는 유전 물질이 들어있지. 세포가 분열할 때 세포에서 핵이 사라지고 유전 물질이 꼬이고 뭉쳐 염색 분체, 그리고 이 염색 분체 두 개가 꼬여서 막대 모양의 염색체가 되지. 우리 친구들 중에는 DNA라는 용어를 들어본 친구들이 있을 거야. DNA는 염색체를 구성하는 유전 물질로서 생물의 특징에 대한 여러 유전 정보, 유전자가 담겨 있지. 같은 종의 생물이라면 몸을 구성하는 세포 안에 있는 염색체의 수가 같은데 인간의 경우 46개가 들어있고 이 중에 반은 엄마에게서 반은 아빠에게서 받다 보니 모양과 크기가 같거나 같은 특성에 대한 정보가 담겨있는 염색체가 쌍으로 존재해. 이를 상동염색체라고 하고, 그리고 이를 고려하면 23쌍의 염색체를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지. 이 중 유일하게 모양과 크기가 다른 한 쌍의 염색체는 여자인가 남자인가를 나타내는데 이를 성염색체라고 하고, 나머지 몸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는 22쌍의 염색체를 상염색체라고 하지. 먼저는 체세포의 분열부터 알아보자. 체세포 원래 세포인 모세포 한 개가 두 개로 나누어진 세포, 딸세포로 분열하는 걸 체세포 분열이라고 해. 먼저 간기에는 모세포의 핵 안에 있는 DNA가 두 배로 복제돼. 그리고 전기가 되면 핵막이 없어지면서 DNA가 복제된 것이 꼬여 염색 분체가 되고 또 두 개의 염색 분체가 합쳐지면서 염색체가 등장하게 되지. 중기가 되면 이 염색체들이 가운데 배열되게 되는데, 이때 원래 핵 밖에 있던 중심체가 염색체의 배열과는 수직으로 마주보게 배열되어 방추사라는 일종의 실로 염색체를 붙잡지. 그리고 후기 때는 양쪽에서 중심체가 염색체를 방추사로 잡아당기면서 염색분체가 분리되고 말기에 분리된 염색분체를 다시 등장한 핵막이 감싸기 시작하고 세포질이 분리되면서 모세포가 완전히 분열하게 되지. 원래 모세포에서 DNA가 두 배로 복제되었다가 반으로 분리되기 때문에 모세포와 딸세포는 유전정보와 염색체 수, 모양이 동일하지. 다만 앞서 말했듯이 상동염색체 한 쌍 중 하나는 엄마, 하나는 아빠한테 받으니 생식세포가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진다면 정자와 난자가 수정하여 낳은 그 자손이 갖는 세포 안에 염색체 수는 부모의 두 배가 될 거야. 생식세포는 다른 방식으로 분열해. 살아있는 동안 자신과 닮은 자손을 만들어내는 것을 생식이라고 하고, 생식세포가 분열하는 과정을 생식세포 분열이라고 해. 생식세포 분열은 체세포 분열과 다르게 두 번 연속해서 분열이 일어나는데, 처음 분열이 일어날 때는 상동염색체끼리 결합하여 4분 염색체가 가운데에 배열되었다가 분열하고, 한 번 완전히 분열된 후 바로 간기를 거치지 않고 두 번째 분열로 이뤄져서 염색분체가 나눠지지. 이때는 DNA가 두 배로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염색체의 수가 절반으로 줄어들지. 그래서 생식세포 분열을 감수분열이라고 해. 감수분열의 결과 하나의 모세포에서는 4개의 딸세포가 만들어지는데, 남성의 경우 4개 모두 정세포가 되지만 여성의 경우 3개는 퇴화하고 1개만 난자가 되지. 이후 정자와 난자가 수정하면 커다란 하나의 세포인 수정란이 되는데, 정자와 난자에 있는 염색체의 수는 체세포의 절반이기 때문에 수정란의 염색체 수는 체세포와 같고, 이후 수정란이 초기에 크게 커지지 않으면서 세포 분열을 빠르게 하기에 세포수는 빠르게 늘어나지만 하나의 세포 크기는 계속 줄어드는 난할이 이루어지다가 체세포 분열을 하면서 각 기관들이 만들어지고 하나의 개체가 되어가는 발생이라는 과정을 거쳐 하나의 개체가 되지. 이번에는 DNA 안에 담고 있는 정보와 그 전달 과정을 알아보자.